아, 냠냠 식구들 이렇게 반갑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찾아왔어요. <laughs> 오늘은요, 또 얘들이 뭐 떡볶이 먹고 싶다고 그래서 오늘은 또 떡볶이를 했습니다. <laughs> 요거는요 국물 떡볶이에요. 오늘은 국물 있게 <laughs> 떠먹으려고. 또 요거는 순대볶음 했어요. 야채 넣고. 요거는 두부 초밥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오뎅 끓이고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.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먹어볼까요?
네,
네. 아유, 오늘은 또 뭐야 이거. <laughs> 오늘은 뭐야?
순대.
여보, 저 국자 좀 줘보시오.
네. 국자 여기 있어.
당신 떡볶이.
여기. 떡볶이.
국물 있게.
네. 어휴, 얼큰하겠다.
얼큰해. 계란도 하나 드릴까?
아버지. 이거 저거 다 먹었는데.
자, 당신.
<laughs> <laughs> 맵다.
맛이 어떠요?
맛있어.
맛있어요?
매콤하네, 이 떡볶이는.
국물 있게 만든 거야, 이게. 자, 드세요. 이 어묵은 그냥 이렇게 끓이기만 하게끔 나온 게 있어요. 수프도 있고. 그래서 그거 갖다 놓고 끓이기만 한 거야. <laughs> 근데 맛있게 생겼네. 응?
모양이 되게 이쁘네 이거.
속에 뭐 떡 들은가 봐.
그러게.
맛있게 생겼는데.
예사롭지가 않은데?
음. 떡이 들었네, 떡. 아, 맥주 사왔다.
맥주.
아버지는 약주 드시죠?
이거는 먹으냐?
당신 그거 잡술래? 왜 맥주 한잔 하시지?
먹었어요? 네, 잘 먹겠습니다.
자,
아, 얌얌이 식구들을 위하여.
위하여. 아유, 우리 냠냠 식구들을 위하여.
아,
아유, 떡볶이. 떡볶이 맛있다.
음,
요거 가는 거는 밀떡볶이야.
음, 음.
밀가루로 한 떡이고, 요건 쌀떡이고.
섞여 있는 건가? 야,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네. 매콤하니까 맛있다.
맛있네.
<laughs>
이거 순대예요.
어, 이거 맛있다, 순대.
<laughs> 맛있어?
맛있네.
있나?
얘 왜 이렇게 얼큰해? <laughs> 얼큰하네.
맛있네.
이게 뭐 초밥이라고? 요게.
두부로 만든 초밥이야, 여보. 두부 초밥이야.
두부.
응. 밥 안 넣고 두부로 했어요.
두부 초밥.
응.
와. 부드럽네, 두부라.
두부도 부드럽지.
한 입에 꿀꺽인데?
음.
맛있다.
이것도 잡죠.
아, 순대도 있고.
음.
오늘 완전 분식집이네.
<laughs> 완전 분식이야. 오늘은 분식집을 차렸습니다. <laughs>
요새 밤이 되면 날씨가 되게 추운 것 같아요.
쓸쓸해.
되게 춥더라고, 그죠?
밤도 일찍 와.
응.
껌껌해져, 금방.
해가 짧아져가지고.
음.
응.
아,
<laughs> 아니 왜 자시다가 한숨을 쉬시오? <laughs> 힘들어요?
맛있어서 그런가? 금방 배가 부른 것 같아. <laughs> 아,
확실히 어묵은 국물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데?
왜 국물 맛있잖아, 어묵은. 더 먹어, 어묵 국물. 맛있다. 응?
음. <laughs>
<laughs> 두부랑 했는데, 이게. 근데 초밥은, 원래 초밥은 새콤달콤해야 되잖아.
음.
그걸 안 넣고 한 거야, 새콤달콤을. <laughs> 맛있네, 그래도. 맛있네. 아, 순대가 안 팔리네. <laughs> 아유, 맥주가 시원하긴 하다. 어?
자,
자,
건강을 위하여 건배 한번 하시죠.
건강을 위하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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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당신이 제일 건강하셔야 돼. 응?
아, 아우, 순대가 너무 커?
순대요?
<laughs>
근데 작게 자르면 볶는 과정에서 속에 게 다 나와.
음,
그래서 큼직하게 썰은 거야. 떡볶이 국물이 얼큰하니 맛있다.
음. 아,
아우, 아유,
아우, 다 먹었어요.
아유. <laughs>
그 분식집 이름은 손맛 할머니네 분식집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겠네.
손맛 할머니네 분식집입니다. <laughs> 아, 이런 거 이렇게 많이 잡숴야 주인이 기분이 좋은데.
많이 남았네.
일단 저녁에 또 많이 먹어보죠.
내 이름 다 없어지잖아.
네, 저녁에 또 먹읍시다. <laughs> 아, 이렇게 오늘도 손맛 할머니네 분식집을 차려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. 아유, 우리 냠냠이 식구들도 늘 건강하시고 또 찾아뵐 때까지 잘 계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